몇 시야? 네, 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, 김민진.
나가세요.
아, 왜?
너 머리가 뭐야?
허리. 아, 오케이. 이건 내 실수.
얘가 너 정신이 없냐, 제가. 나가세요, 나가.
아, 왜?
이거 사진 뭐야? 이거 다른 사람이 들어왔는데 지금.
나 진짜 짜증나.
와, 너 미쳤다.
야, 너 딱 말해. 하기 싫지?
너 이거 뽀샵 너가 했어?
아, 도와? 아, 왜 이렇게 안 도와주냐고. 도와달라니까.
야, 김민, 김민지 뽀샵 미쳤다 진짜.
오, 너 하기 싫지? 아, 짜증나, 진짜.
와, 이거 너, 개, 개 잘한다 너.
야, 너 내놔. 아, 너 그냥 내놔.
이거 딴 사람이다 진짜.
됐어. 야, 때려쳐, 때려쳐.
아, 얘들아 언제 온대?
몰라. 아, 그 영재랑 서영이는 오늘 못 온대.
걔네는 또 왜 안 온대? 왜?
내가 아니야.
하나 이 새끼들 빠져가지고 진짜.
야, 근데 원래 영재랑 혜주랑 만나지 않았나?
헤어졌어.
헤어졌어. 아, 그래서 영재랑 서영?
그냥 그럴 것 같다 그 얘기야. 어, 나도 뭐 어디서 들은 얘기는 아니고. 그 사실은 나도 잘 모르고.
어, 양 다 연애하나 봐.
어. 헤이 헤이. 야, 야, 내 얘기 들어. 야, 야, 이 새끼야, 내, 내 얘기 들으라고. 아니, 그거 나도 모른다고. 그냥 어...
외로워.
내 그거 아닐 수도 있다고.
야야, 우리 제주도 갈래?
뭐? 갑자기 제주도야?
내가 요즘 릴스로 제주도만 보니까 맨날 제주도만 뜨잖아. 이게 맨날 보니까 안 되겠어. 가야겠다.
제주도 가면 그거 비행기 값이 얼마야 그거.
안 비싸, 안 비싸. 진짜 갈만해.
어, 가면 언제?
한 팔월 말?
팔월 말? 팔월 말 성수기다.
아니야, 성수 지나고.
그거 너무 비싸 그거.
아, 진짜 갈만해.
나 뭐 몇 박 며칠로 가는데?
음, 대충 한 삼 박 사 일?
삼 박 사? 와, 야, 그럼 숙소비가 얼마야 그럼?
아, 진짜 괜찮다니까?
너무 비싼데 그럼 그거?
가자.
아니 뭐 누구랑 가게?
너랑 나. 야, 여행은 원래 둘이 가는 게 짱이야. 어? 야, 여행은 원래 둘이 가야 가장 좋은 거야. 어? 사람 많아져 봐. 의견 갈리고 맨날 싸우고. 아, 딱 질색이야. 둘이 가는 게 딱 좋아. 응?
야, 근데 나 그냥 물어보는 거다? 너 왜 나랑 여행 가려고 그러냐?
너가 편하니까.
아니 저번에 간 것도 그렇고 진짜 편한 게 다라고?
응. 단데?
근데 인스타에 날 굳이 스토리에 날 태그한 이유가 뭐야?
성우야, 원래 여자들은 뭐랄까 그 여행 가는 이유가 자랑하려고 가는 거기도 해. 어? 아이고 또 진짜 여자 이렇게 몰라서 어떻게 연애할래? 어?
그 얘기 아니잖아. 어? 아니 남들 시선 신경 안 쓰인다고. 그거 그 태그하면 학교 사람들 다 보는데 너랑 나랑 여행 간 거야? 그걸 그게 신경 안 쓰여?
시선? 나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이는데? 뭐 너 신경 쓰여?
나도 안 써. 아, 나 진짜 안 쓰는데. 아, 근데 그걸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잖아.
아니, 너랑 같잖아.
아, 그건 그건 맞는데, 아, 굳이 날 태그할 필요는 없지.
왜?
아니, 너 뭐 여행 간 거 자랑하려고 스토리 올린다며 아까.
응.
그러니까 굳이 날 태그할 필요가 없지.
왜?
아니 너, 아 그래 봐봐. 너 이번에 제주도 가고 싶어. 어. 그래서 아, 저 지금 제주도 왔어요 하고 공항 앞에서 막 그 사진 찰칵 찍어가지고 스토리에 올려. 어.
응.
근데 거기에 굳이 날 태그할 필요가 없단 얘기야, 내 말은.
왜?
아니 이런 씨발 진짜. 어, 미안, 야, 욕이 나오네 진짜.
넌 여행 숙소 내일까지 알아봐. 알겠지?
가는 거야?
야, 근데 성우야, 너 말처럼 돈도 조금 아까우니까 우리 한 방 잡고 잘래? <gasps> 어때? 괜찮지? 야, 돈 진짜 아끼겠다.
그치, 아껴, 아껴지는데.
그럼 음, 여행 숙소랑 비행기 내일까지 너가 알아봐줘. 아, 나 오늘은 일해야 돼, 새벽까지. 응?
아, 어, 그래, 그래. 알았어.
알았다고 한 거다. 진짜?
어.
오케이, 나 그럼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야, 오늘 끝나고 술고?
아이고, 아이 뭐 둘이 먹자고? 아, 그래 뭐.
좋은 거지?
그래, 어.
갔다 온다?
어. 진짜 너무 티내네? 뭐, 뭐, 뭐야? 뭐, 뭐 이렇게 직, 직, 직진이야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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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어이가 없네. 나, 아, 좋아하는 거 너무 티내네, 쟤. 어?